소리뉴스는 알파레타에 위치한 이탈리안 퓨전 패밀리 레스토랑 루치스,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 정조준하는 교통사고 전문 정준 법률사무소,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구월 십일 수요일 뉴스웨이브 이십오 소리뉴스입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멕시코와의 미국 원정 평가전에서 아쉽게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십일 년 만에 미국 원정이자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을 앞둔 중요한 모의고사 성격의 경기였습니다. 경기는 현지 사정으로 인해 삼십 분 늦은 동부 시간으로 아홉 시 삼십 분 테네시주 내슈빌 지오디스 파크에서 열렸습니다. 전반 초반 대한민국은 멕시코의 빠른 역습에 실점하며 영 대 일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후반전 교체 투입된 손흥민이 경기 흐름을 바꿨습니다. 후반 이십 분 손흥민이 침착한 마무리로 동점골을 넣었고 이어 삼십 분 오현규가 추가골을 터뜨리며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하지만 승리가 눈앞에 다가온 후반 추가 시간 멕시코의 산티아고 히메네스가 극적인 동점골을 성공시키며 경기는 결국 이 대 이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이날 경기의 또 다른 주인공은 동남부 한인사회에서 모여든 약 천오백여 명의 응원단이었습니다. 붉은 티셔츠를 맞춰 입은 이들은 대한민국 필승 코리아를 외치며 지오디스 파크를 가득 메웠습니다. 멀리 타국에서 뛰는 대표팀 선수들에게 한인사회의 응원은 큰 힘이 됐습니다. 현장 관계자는 미주 한인사회의 단결된 응원이 선수들에게 특별한 에너지를 줬다고 전했습니다. 대표팀은 이번 미국 원정을 통해 공격 전개와 수비 조직력의 과제를 확인하며 다가올 월드컵 본선을 향한 준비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캡틴 손흥민이 역대 A매치 출전 공동 일 위 금자탑을 세웠습니다. 손흥민은 테네시주 내슈빌의 지오디스파크에서 열린 멕시코의 친선 경기 명단에 교체 선수로 이름을 올린 뒤 후반전을 시작하며 배준호 대신 투입돼 그라운드를 밟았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은 백삼십육 번째 A매치에 나서게 돼 차범근 전 국가대표 감독, 홍명보 현 감독과 한국 남자 선수 역대 최다 출전 공동 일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달 한국에서 열리는 A매치 시월 십일 브라질 경기, 시월 십사일 파라과이의 친선 경기에 출전한다면 손흥민은 역대 A매치 최다 출전 단독 일 위가 됩니다. 이천십 년 십이월 시리아와의 친선 경기로 A매치에 데뷔해 십오 년 동안 한국 축구 최고의 스타로 활약해온 손흥민은 역대 한국 선수 A매치 득점에서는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조지아주 포크스턴의 이민세관 단속국에 갇혀있는 한국인들의 석방이 연기됐습니다. 이에 이민당국에 의해 구금된 한국인들을 데려오려던 전세기 출발이 지연되면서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오늘 조지아주에 구금된 우리 국민들의 현지 시간 출발은 미측 사정으로 어렵게 됐다며 가급적 조속한 출발을 위해 미측과 협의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지아주 한국기업 공장에서 체포 구금된 한국인 삼백여 명은 자진 출국 형식으로 현지 시간으로 십 일 오후 전세기편으로 출발할 예정으로 애초 알려진 바 있습니다. 외교부 측은 미측 사정이라고만 했을 뿐 자세한 이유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우리도 상황을 파악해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앞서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이 지난 구 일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고 있다며 구금 장소와 전세기가 내릴 애틀란타 공항 간 이동과 관련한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설명한 바 있어 이와 관련해 한미 간 이견이 생겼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 영토 내에서의 호송 절차에서 구금 인원을 결박할지 등 미 이민당국의 법 집행 실무 관행이 협상의 발목을 잡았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견이 있는 사안은 없지만 수백 명에 대한 석방 절차이다 보니 단순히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는 데 시간이 더 필요하기 때문일 가능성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자진 출국이냐 추방이냐 재입국 시 불이익 여부 등에 대해 한미 간 논의가 마무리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측 사정이라고 한 점을 볼 때 이럴 가능성은 작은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미국을 방문 중인 조현 한국 외교부 장관은 한국인 삼백여 명의 석방이 늦춰진 것과 관련해 어떻게 해서든지 최선의 방법으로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우리 국민들이 구출돼 비행기를 타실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태 해결을 위해 방미 중인 조 장관은 이날 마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을 만나기 위해 워싱턴 디씨의 숙소에서 출발하기 전 한국 취재진을 만나 루비오 장관을 만나는 각오를 묻자 이같이 답했습니다. 조 장관은 미국 측 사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지금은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고 루비오 장관과 면담이 끝나고 다 소상히 설명하겠다고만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조 장관과 루비오 장관과의 만남에서 석방이 지연될 수밖에 없었던 미국 측 사정이 해소돼 구금된 한국인들이 조속히 석방돼 귀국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아씨마켓이 고객들의 성원에 감사하는 의미로 포인트 두 배 적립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이번 행사는 일 년에 단 두 차례만 진행되는 특별 이벤트로 오는 십이 일 금요일부터 이십오 일 금요일까지 이 주간 열립니다. 이번 행사 기간 동안 평소 일 달러당 일 포인트 적립에서 두 배인 이 포인트로 적립되며 적립된 포인트 쿠폰은 이십육 일부터 십일월 이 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도매, 밥솥, 주류 및 일부 품목은 제외됩니다. 아씨마켓은 지난 이천십구 년 가을부터 고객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포인트 제도를 운영해왔습니다. 적립 포인트는 천 점당 십 달러 상당의 상품권으로 교환할 수 있어 실질적인 쇼핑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씨마켓 관계자는 추석과 가을 소풍을 준비하는 고객들을 위해 선물 세트로 야외활동 준비 상품에 활용할 수 있도록 마련했다며 관세로 인한 가격 상승 요인을 최소화하고 추석 선물 상담소 운영, 델리코너 음식 주문 서비스, 대량 구매 고객 대상 일정 거리 내 배송 서비스 등 다양한 이벤트도 함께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포인트 적립은 아씨마켓 고객 서비스 센터에서 신규 가입 후 등록된 전화번호를 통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출시된 아이폰 가운데 가장 얇은 모델이 어제 베일을 벗었습니다. 애플은 이날 본사가 있는 캘리포니아주 쿠퍼티노 애플파크 내 스티브 잡스 시어터에서 연례 신제품 공개 행사를 열고 최신 스마트폰 시리즈 아이폰 세븐틴 라인업 등 신제품을 공개했습니다. 아이폰 시리즈는 그동안 기본 모델과 플러스, 고급 모델인 프로와 프로맥스의 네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됐습니다. 올해는 플러스 모델을 대신해 아이폰 에어라는 새로운 모델이 선보였습니다. 아이폰 에어는 역대 아이폰 중 가장 얇은 모델로 두께 오 점 육 밀리미터의 초슬림형입니다. 전작인 아이폰 식스틴 시리즈 플러스 모델의 칠 점 팔 밀리미터보다 이 밀리미터 이상 얇아졌습니다. 지난 오월 삼성전자가 출시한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엣지보다 얇습니다. 애플은 아이폰 에어가 가장 슬림하지만 이전의 다른 아이폰 모델보다 견고한 내구성을 자랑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우주선에 사용되는 오 등급의 티타늄 프레임의 전면 커버는 애플이 설계한 새로운 코팅으로 마감 처리됐습니다. 이에 세 배 더 향상된 긁힘 방지 성능과 이전 모델 대비 네 배 더 강력한 깨짐 방지 성능을 갖췄다고 애플은 강조했습니다. 한편 팀쿡 애플 최고 경영자는 아이폰 에어는 그 어떤 제품과도 비교가 불가하다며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구월 십일 수요일 소리뉴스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